정부의 잇따른 부동산 대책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전국 집값 상승률이 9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서울에선 노원구가 가장 많이 올랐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이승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국 집값 상승률이 작년 한 해 동안 5.36% 올라 9년 만에 최고로 뛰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서울 아파트값이 평당 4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2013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서울에선 외곽 지역의 강세가 눈에 띄었는데 노원구가 33% 올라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특히 작년 12월 입주를 시작한 신축 아파트의 호가가 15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중소형 평수가 많고 중저가 아파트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서민들이 주택을 구입하기가 유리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남이나 또는 주요 지역에서 집값 상승에 반등해서 풍선 효과로 올라간 것도 있고요.
신축 아파트의 시세가 2배 가까이 오르자 현재 노원구에선 재건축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상계동 상계주공 일대를 중심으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준공된 지 30년이 넘은 주공 아파트들이 너도나도 안전진단 통과에 열을 올리는 모습입니다.
서울시장 선거가 있는데 아마 여야 후보들 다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규제 완화를 하겠다 이런 메시지를 던질 것 같은데 오히려 재개발 재건축이 완화가 돼서 진행들이 되면은 오히려 전세 시장은 더 불안해지죠.
올해부턴 재건축 정밀안전진단 시행기관이 각 자치구에서 서울시로 바뀝니다. 때문에 오는 4월 예정된 서울시장 보궐선거 결과가 노원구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